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이번 시즌 나서스를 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영혼이 공허하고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로 추가된 아이템 중에 아주 꼴보기 싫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마법공학 총검. 제가 가장 싫어하는 챔프 중에 하나인 아칼리가 맨날 가는 템이죠. 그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제가 봤을 때 총검 쓰고 쇠약 쓰고 막 이렇게 하면은 무한 슬로우가 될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AP 나서스니까 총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지금 이거 시즌 바뀌고 몇 판 해봤는데, 와, 이거 라인전을 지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영혼
이번 시즌은 라인전을 적어도 비겨야지. 막 살자 나서스, 뭐 살자 가렌 이런 거 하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상대 top이 그냥 전라인 다 부수고 다닙니다. 이거 답이 없어가지고 이번 시즌 비상입니다. 플딱아재 이거 플딱 유지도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나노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일단 초반 나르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뭐 전혀 위협이 안 되죠. 초반 나르 개쓰레기.
신의 은총에 대하라.
집에 갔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는 라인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장풍 찌끄려 주면서 오자마자 반피 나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대를 초월한다.
자, 집 갔다 오자마자 저보다 피가 없네요. 나르 선생님. 라인전 어떻게 하시려고? 집 한번 더 가셔야 되겠는데? 자, 우리 장판 나서스를 좋아하시는 선생님들, 제가 한때가 아니라 꽤 오랜 시간 난입 나서스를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슈리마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어차피 난입 터져도 한타 때 스턴 맞으면 제자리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슬로우면 모르는데 스턴은 난입으로 커버가 안 되니까 그냥 콩콩이를 듭시다. 그냥 씨부랄 거. 갱은 뭐 어차피 난입 들어도 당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몰고
콩콩이를 들고 살짝 빠져주면서 라인전에서 그냥 개 조사버립시다. 이번 시즌은 선생님들. 나서스들이여, 더 이상은 고개 숙이지 마. 고개 빳빳하게 들고 점화 들고 콩콩이로 조져버려 그냥 다 그냥.
하늘은 죽은 별들의 눈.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암베사나 뭐 야스오 이렐리아 이런 거 만나면은 또 개같이 고개 숙여야죠. 개쓰레기 친구. 자, 나르 형님 급히 가지고 라인전 되시겠습니까? 자, 구석탱이에 박아놓고 장풍 찌끄려 주면서 대가리? 그렇지. 바로 잡아주면서 어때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정말 쉽죠? 근데 점화를 썼는데 왜 점화가 안 나갔냐 이거? 오히려 좋아. 안 쓰고 잡은 거 오히려 좋아. 근데 저는 분명히 눌렀거든요? 근데 안 나갔죠. 야, 이거는 못 참지. 이거 참으면 top laner 아니죠? 대가리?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이거 귀한 집 가야 된다. 이거 끊기면 개망한다.
적 더블 킬.
제발! 그렇지.
우리 눈에는 과거의 유물이다.
바로 귀한 타 주면서 스릴까지 즐겨주면서 익스트림 스포츠 너무 신나고.
학살 중입니다.
자, 선생님들 제가 봤는데 이 총검이 짜생이템들이 아주 가격대가 잘게 잘게 쪼개져 있어가지고 예, 딜 로스 없이 템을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결코 끝나지 않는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템이랑 AP템이 좀 적절히 섞여 있어가지고 예, 초반에 장판으로 재미 보고 이제 후반에는 AD로 재미 보고 더블 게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야, 이거 교류 발전기 이거 데미지가 야무지네.
파헤치지.
그 추가 데미지 들어가는 게.
잃을 것들이 있는 법.
장풍 찌끄려 주면서 뭐 하세요? 장풍 다 쳐맞았죠? 자, 장풍 풀로 다 쳐맞았고 나르 형님 벌써 반피 까졌고.
다시 먼지로 돌아오지.
자, 원래 옛날부터 나르는 초반에 콩콩이 나서스 만나면은 예, 항상 고개 숙인 쭈구리였습니다. 아! 이걸 못 맞추네요. 자, 4렙 장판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들. 장풍 찌끄려 주면서 어딜 앞으로 기어나와. 그렇지.
가깝구나. 왜?
메가나르가 살렸구만. 자, 여기서 과연 나르의 선택은 집을 갈 것이냐? 버티다가 개처맞고 죽어서 집을 갈 것이냐. 결국 결과는 일단 집을 가야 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현명하게 집을 갔네요. 근데 top 입장에서 이거 진짜 포탑 골드 이거 포기하고 대포 라인 포기하고 집 가는 선택 이거 쉽지 않거든요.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죽을 걸 알아도 저 같았으면은 라인에 서 있다가 아마 죽지 않았을까. 저게 근데 맞는 선택이긴 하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자, 나르 형님 음전자 망토 황급하게 둘러주면서 근데 음전자를 두르면은 나중에 나서스 AD는 어떻게 감당할래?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서스가 AP 나서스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하이브리드 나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수백
자, 메가나르 조심해주고요.
지켜보고 있어.
결국에 나서스는 AD거든요. 스택을 쌓아서 공격력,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음전자 방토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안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저것은 이제 당장에 시급한 불부터 끄고 보겠다는 이제 미봉책, 언발의 오줌 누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언발에 오줌을 넣어봤자 오줌이 다시 얼면서 발이 다시 동결된다. 한마디로 답이 없다.
죽음은 가혹한 여왕이다.
자, 나르 형님 타워에 박혀가지고 아예 기어 나오지를 못하고 있죠. 장풍 찌끄려 주면서 자, 장판 한 대만 더 맞추면은 이제 킬각 나올 것 같은데요.
영생은 너 같은
점화장판 대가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나르가 그냥 다 포기하고 장판만 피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 같네요, 지금.
그릇된 약속은 무너뜨릴 수 있다.
깊숙이 넣으면 어쩔 것 같아요. 깊숙이. 응? 장판 깊숙이 찔러 넣어주면서 메가나르 한번 보내고 킬각을 한번 잡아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지금 거의 10분 가까이 때리기만 했죠. 자, 요 앞에서는 자, 밥상 뒤집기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영광의 시간이 순식간에
자, 궁으로 반응해 주면서 대가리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제발! 체력 회복. 그렇지. 살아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미리 예상을 하고 있으면 두렵지가 않다. 이것이 바로 유비무환이다, 선생님들. 차 뗐고. 이게 나네. 이게 나였네.
잘 되거든.
자, 근데 뭐 어차피 집 가고 싶었습니다. 빠른 귀환 오히려 좋아. 자, 이제 총검 한번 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총검 딜 체크부터 한번 해봅시다. 어이구야, 바로 쇠약 살아있죠, 아직. 딜은 뭐 별로 형편없긴 하네. 근데 이제 뭔가 번개가 <laughs> 번쩍하니까 나르가 개쫄았죠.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수.
슬로우도 걸리고.
아, 쿨 타임이 상당히 길다 이거. 그러면은 쇠약을 먼저 쓰고 쇠약 끝날 때쯤에 총검을 쓰면서 쇠약 쿨 타임을 돌리고 총검이 끝날 때 또 쇠약을 쓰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뭐야 이거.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얘 방금 점멸 쓴 거 아닌가요? 아닌가? 잘못 봤나? 뭐지? 자, 좋습니다. 12분째 타워에 박혀서 나오지 않는 우리 나르 선생님. 야, 이걸 집을 가네?
또한
전장의 지배자.
수정방벽 너무 좋고. 저거 정식 명칭이 뭐죠? 수정 머식인데. 응, 알바노. 이걸 앞으로 기어나와, 이걸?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걸 앞으로 기어나와? 바로 잡아주면서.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잠깐만요. 이 타워 사거리가 왜 이래, 이거. 아니, 타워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말이 안 되는데? 버그난 것 같은데요? 자, 2렙 차이 말 안 되고.
슈리마는 과거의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일단 메가나르를 한번 보내야 되겠네요. 장풍 찌끄려주면서, 잠깐만요! 살짝 빠져주면서. 대가리! 그렇지! 까비. 자, 킬 초기화 오히려 좋아. 자, 이제 여기에다가 얼건까지 완성이 되면 선생님들 슬로우가 총 3개입니다.
저들의
쇠약, 총검, 얼건 장판.
전설의 출현.
그러면은 과연 나르는 도망을 갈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안 될 것 같은데. 잡았나요? 아!
저 세상에
자, 여기서 살짝 뒤로 살짝 빠져주는 게 포인트, 선생님들. 뻔하지 않습니까? 타워 쪽으로 밥상 뒤집겠죠? 다 예상해버렸죠? 자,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지력 책략이다, 이 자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설마 설마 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아니네요. 자, 강화 텔포 일단 살짝 묻혀주면서 강화 귀환. 저거 전령 잡을 때 옆에서 한 대라도 톡 건드려서 강화 귀환을 꼭 먹어주십시오. 예, 집 한번 빨리 가는 게 나중에 쫓길 때 부시에서
전설의 출현.
순환의 일부면
약간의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여기가 끝이다.
장풍 찌끄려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버티네. 자, 여기서 먼저 다가가서 조져버린다면 제발!
이
잡았나요?
되오를 것이다.
아, 이걸 못 잡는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궁을 켤걸. 궁으로 살짝 비볐으면 잡았는데. 아, 진짜 딜이 깔짝 모자랐네요. 까비. 자, 얼건 완성해주면서 서리 불꽃 건틀렛.
악의 역시 망령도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번 시즌은 제가 봤을 때 국토교통부의 시즌입니다. 합류하지마. 라인 버린다? 그럼 바로 그냥 3차 타워까지 포탑골드 다 까버리십시오. 자, 국토교통부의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각 타워마다 지금 포골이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이거 선체 파괴자의 value가 굉장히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한타 가서 아무것도 못할 거 타워골드나 까보자.
이 영혼은 공허
자, 게이득 봤죠? 자, 벌써 1600원 또 모여버렸고. 뭐 왔나 본데?
지켜보고 있었다.
자, 브라이어 쳐돌았죠? 아, 도발 까비? 어? 그렇지, 쓰레쉬 형님. 야, 브라이어 센스 보소. 자, 들어가자. 갈리오 형님. 아이. 그렇지. 개. 아, 잠깐만요. 제자리 가만히 서 있는 거 봐. 이거 역시 난입이 필요가 없다니까요, 선생님들. 어차피 한타 때 아무것도 못해. 쳐들어오셨나요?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그렇지. 자, 쿵 찌끄려주면서 타워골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됐어. 자, 여기까지. 자, 항상 바론 갈 때는 반대편으로. 자, 우리 편 바로 보내고. 뭐야 이거.
야무여.
뭐야 이 건방진 여자는. 대가리 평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서렌 나오면서 선생님들. 자, 이게 바로 총검 콩콩이 나서스. 좀 별로네요. 하지 마십시오.
승리.